지금 여기서는 막아놨는데 여기 밑에 어마어마한 높이 6m가 넘는 지하 기지 같은 게 있습니다.
지하 기지 같은 게 주차장 밑에
아, 예.
예. 그 다음에 저 위에 1999년도 9월 달에 발팔 소리로 돌멩이가 굴러서 내려왔습니다.
예. 아, 예.
그거를 여기에 아쿠아랜드에서 근무하시던 분이 계속 여기서 주무시면서 보일러 관리를 했었는데
예.
기관실에 근무하는 동안
밑에서 계속 땅굴 파는 소리가 들린다 라는 제보를 저한테 해주셨죠.
아, 예. 예.
그 다음에 이 뒤에 포대가 한 명 있는데 그 포대에 선임하사였던 홍강락 중사가 저한테 제보를 해줬죠.
예. 아, 포병 승리마사.
네, 포병이요. 예, 홍강락 중사가.
예.
그래서 그 돌이 떨어진 것을 우리가 보고 제일 먼저 주차장에서 물리탐사를 했습니다.
어. 예.
그래서 물리탐사를 한 것이 자료를 제가 또 보여드리고, 근데 이 위에서는 사실적으로 시추나 뭐 이런 것을 허가해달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쿠아랜드 측에서 안 된다 라고
네. 음. 예.
지네 땅이니까.
하셨죠. 예, 자기네 땅이니까. 그래서 여기 말고 이 밑으로 내려와서 물리탐사를 다시 한 거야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첫 번째 시추공에 관통을 했던 거고, 거기에다가 화염 방사액을 집어넣고 제가 부탄가스를 집어넣고
네. 네.
방송 중이니까 좀 이따 좀 통화드릴게요. 예.
회파했고 훼손하고 파괴했고, 그 이후에 다시 부산대학교 김희석 교수님이 하나 엔지니어링을 통해 갖고 물리탐사를 하게 나온 거죠.
예. 네네.
그래서 저희가 절개를 하다가 경기 북부연합인지 뭔지 여기 데모대가 오고 공사중지 명령이 떨어지고, 그래서 공사를 더 연장하지 못했습니다.
예, 예. 아. 그 횟수가 정확하게 몇 년도지? 10년도.
2010년도입니다.
예, 예. 어휴, 그럼 오래 안 됐네.
못 들어가지.
말씀하십시오.
아, 그때 가서 말씀드리죠.
예, 예.
저기 가서.
아, 여기서 배 모양이 보이네. 여기, 여기서 배 아니고.
있네, 있네. 아, 저 배.
네.
저 배 모양이
예.
삼땅굴을 제보자였던 김부성 씨가
예.
자신이 삼땅굴이 분명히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군에선 믿지 않았습니다.
예. 예.
여러 가지 시추를 했는데도 김부성 씨가 거짓말을 한다, 이렇게 군 정보부에서 판단을 했었고, 그것에 김부성 씨는 좀 개인적으로 화가 난 거죠.
예. 예. 예, 예.
답답하고.
예.
그래서 철책에 들어갑니다.
네.
철책에 들어가서 미류나무 이 방향을 보고, 이 미류나무를 보고, 또 수양버들 가지를 보고 팠다.
네. 아. 아. 아.
그 방향으로 보고 팠다 라고 얘기를 해서 그 비무장지대 안에 들어가서 자기가 측량을 하다가 폭풍지뢰로 다리 한쪽을 잃습니다.
와. 예. 예. 아우.
김부성 씨가.
아, 김부수 씨 다리를 잃었습니까?
예, 예. 그 공로로 삼땅굴이 어디서부터 어디 방향으로 팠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나중에는 전두환 장군께서 찾아낸 것이죠.
예. 아, 예. 예. 아, 예.
근데 전두환 장군도 <laughs> 갑자기 선임하사가 한 명이 전방을 순시 중에 갑자기 예전에 파놨던 시추공에 발파음으로 해서 뚜껑이 하늘 높이 올라가고 위에 시추공 안에 있던 물이 하늘 위로 뿜어져 내려왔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거기를 열십자로 해서 농업기관공사를 조력을 받아서 열십자로 코어 시추를 했습니다.
예. 예.
시료 분석을.
예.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전두환 장군께서 국방과학연구소에다가 화약 성분이 있다.
예.
분명히 여기 땅굴이 있을 것이다라고 보냈죠.
예. 예.
보내는데 ADD에서는 뭐라고 답변을 했냐 하면 자연 지질에서도 소량의 화약 성분은 검출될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함으로써 국방부의 지원을 못 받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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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예. 네. 예. 예.
이것을 전두환 장군께서 끝까지 물건을 열어서 찾은 게 삼땅굴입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예, 가보시죠 이제 뭐.
예.
그래서 전방에 시각 선전물을 우리가 절개했던 데십니다.
아, 예. 가드라인 침대. 이게 절개했던 곳이다.
네, 예.
예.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절개했던 지역이고, 여기에서 우리가 공사중지 명령으로 굴착금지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이 플래카드.
예.
이렇게 자기네들이 한 겁니다.
아, 굴착금지.
예, 내려서 보시면 바로 저희가 측량을 한 게 측량봉이 보이죠?
예.
빨간색이.
예.
이쪽이 땅굴이 지나간 겁니다.
아, 예.
땅굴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세 개가 들어갔습니다.
예.
그건 물리탐사 자료에도 나오다시피 나온 겁니다.
아, 예.
바로 배, 저희가 판단하기엔 저게 측각점이 되지 않았나, 시각선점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본 겁니다.
아, 예. 네. 예, 전방에는 저런 거 만들어서는 안 되는데, 저게 이제 특권으로 만들었나?
예, 예. 예, 북한 지역에서 어느 정도 측량이 다 되죠.
예.